방울이의 하루.
아, 이게 다 뭐야? 아, 저번에 괜히 거짓말하는 바람에 심리검사만 받게 됐네. 아,
아, 도둑이야, 도둑! 동네 사람들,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사람 살려!
어? 이게 뭐야? 나잖아! 아, 그때 현상 수배되는 바람에 경찰서 가서 해명하느라 엄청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것만 하면 이제 조사 끝나니까 열심히 해서 보내줘야겠다. 어디 보자. 위 검사는 그림을 통해 현재 당신의 심리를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다음 질문에 따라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그려보세요. 오, 그림을 보고도 분석이 되는구나. 신기하다. 이거 생각보다 재밌겠는데? 아싸! <laughs> 음, 미래의 모습? 아! 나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으니까 선생님을 그리면 되겠다. 오. 가장 좋아하는 건 당연히 강아지지. 우리 귀여운 까비랑 콩이를 그려야지. 똑같이 그려야지. 다 그렸다! 아, 진짜 똑같이 그렸다! 까비랑 콩이가 보면 자기 그림인지 단번에 알겠지? 진짜 잘 그렸네. 음, 지금 나한테 가장 필요한 건 <laughs> 남자친구지! 이제 발렌타인데이도 얼마 안 남았잖아. 하트 뿅뿅뿅. 아, 부끄러워. 세상에서 없어져야 하는 건 당연히 숙제죠! 에? 잠깐만. 근데 그것보다 이 세상 모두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전쟁이 없어져야 하지 않을까? 아, 근데 전쟁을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하지? 아! 총을 그리면 되겠네! 아! 똑똑해, 똑똑해! 장하다! 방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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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이. 평화쟁이, 쟁이, 쟁이, 쟁이. 엄마, 아빠? 응? 그림이니까 실제보다 예쁘고 잘생기게 그려드려야지. <laughs> 혀도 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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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이.
징징징징징징징징징.
너무 잘 그렸나? 패션 잡지의 커플 화보 같네. <laughs> 내가 증오하는 거? 아! 방청소! 아! 발가락쌤 발냄새! 아! 아, 그래. 이 세상에서 나쁜 짓을 하는 범죄자들. 나는 평화쟁이니까. 오케이. 아, 진짜 못되게 생겼네. 내가 이렇게 평화를 생각하는데 범죄 심리 검사라니 말도 안 되지. 아, 다시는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결과는 당연히 세계 평화주의자로 나오겠지? 이걸로 오해는 끝이다. 예! 그림을 다 그렸다면 결과물을 봉투에 오름차순으로 차례대로 정리해서 넣으시오. 어? 오름차순이 뭐지? 아, 육 등보다 일 등이 더 높으니까 육부터 차례대로 넣는 건가 보다. 오케이. 그럼 육 번이 이 범죄자였고, 그 다음에 오 번이 엄마 아빠, 그 다음 사 번이 다 했다. 엄마! 다 했어!
어, 방울이 어머니 오셨어요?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방울이 그림 여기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럼 같이 방울이가 그린 그림을 보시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방울이 정말 별일 없겠죠?
어, 그럼요, 어머니. 저번에 진술서 쓴 거 보니까 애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실수로 거짓말하다가 생긴 일인 것 같더라고요. 어머니, 이거는 그냥 형식상 절차 같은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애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렇지 나쁜 애는 아니에요.
어, 그럼요, 어머니. 그러면 질문지랑 이 그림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이요. 미래에 되고 싶은 모습을 그려보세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방울이가 미래에 과연 어떤 모습을 그렸을까요? 자. 어?
서, 선생님, 이건 무슨 뜻인가요?
어, 어, 어머니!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요. 아, 아, 이게 게임 속 캐릭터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게임 속에서 본 것 같거든요. 뭐, 미래는 이런 뭐 강도 게임 같은 걸 하고 싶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아유, 그렇구나. 맞아요. 애가 게임을 되게 많이 해요.
그쵸? 어, 예, 어머니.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어머니. 그럼 이 번 문항부터 다시 볼게요. 자, 이 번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을 그려보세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아유, 방울이가 또 어떤 귀엽고 아주 예쁜 동물을 그렸을까요? <laughs>
서, 선생님, 이건 무슨 뜻이죠?
어, 어, 그게 그, 어, 원숭이. 어, 원숭이를 그렸네요?
아니, 엄마 아빠라고 쓰여 있는데요?
아, 아, 엄마 원숭이, 아빠 원숭이, 사람을 닮았어요.
아니, 무슨 원숭이가 파마를 해요?
요즘은 다 그래요, 어머니. <laughs> 여기요, 괜찮으실 거예요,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삼 번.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거가, 어머니, 제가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예. <laughs> 어, 방울이가 백지를 냈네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필요한 게 아무것도 없나 봐요. 어, 애가 너무 어른스러워요, 어머니.
아유, 그래요. 나한테는 맨날 뭐 사달라고 조르던데.
아, 그, 그래요? 아, 그럼 다음 문항으로 넘어갈게요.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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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서 없어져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어머니, 이것도 제가 먼저 볼게요.
아유, 선생님, 저도 좀 보여줘요.
아, 예. 복숭아! 복숭아를 그렸네요?
복숭아요?
예! 어, 방울이가 복숭아 알러지가 있나요?
아니요, 복숭아 엄청 좋아해요.
그, 그러면 엄청 싫어졌나봐요, 갑자기.
아니에요, 저기 복숭아 그림이 아니라 하트 같은데?
아, 요즘에는 복숭아가 다 그래요, 어머니. <clears throat> 아, 자, 다음 오 번.
부, 부, 부모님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어, 뭘 그렸을까요?
어머나, 선생님, 방울이가 저랑 방울이 아빠를 짐승으로 본다는 뜻인가요?
아, 아니에요. 설마 어머니. 강아지잖아요. 강아지. 강아지 하면 어, 사랑스럽고 너무 좋으니까 부모님이 너무 좋다라는 뜻 아닐까요?
아니, 근데 그게 그렇게 해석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어머니. 요즘 애들은 정말 창의적이고 정말 생각이 많아서 저희가 그 생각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별일 아닐 거야. 어, 그래, 침착하자. 마지막 문항입니다. 내가 증오하는 것을 그려보세요. 어머니, 사실은 이 문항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문항들이랑 상관없이 이 문항에 대한 그림만 괜찮으면 전혀 걱정하실 게 없으실 거예요. 한번 그림을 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왜 그러세요?
렐로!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어?